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이 레벨. 음, 음, 어, 빵 조각은 없어 보이는데, 어, 아, 요거. 엥. 어디까지가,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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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거 무는 거 아니야? 응, 빵 조각, 빵 조각. 잠깐만. 물어! 오케이. 물어서 빵 조각 하나. 날라! 피앙. 맞아. 요건 뭐, 어떡해? 아, 이쪽이. 일단 여기 또 나가야겠죠? 세이브. 히야, 어디까지 가니? 여기! 여기야, 오케이. 넘어가기! 갈매기 물어! 어디 가니? 가봅시다. 휴. 물기! 물어서. 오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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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로, 일로, 오케이. 일로 가서, 하나, 둘, 셋. 자. 음, 일단은, 여기 뭐 뜯는 거겠지? 딱 봐도. 오이, 오케이. 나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긴 또 어디야? 음, 요건 물수가, 아, 그러면은, 여길 막자. 그래, 여길 먹, 막는 거야. 막았는데, 그래서, 잠깐만, 난 나가야 되잖아. 또 채워. 그리고 세이브 찍어, 세이브. 더 돌려, 더 돌려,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오, 찬다, 찬다. 오. 언제까지 차오르니? 일단은, 여긴 뭐야? 어, 여기도 해야 되나? 됐어. 이제 가자. 아, 이 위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여기가 있구나. 돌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좋았어. 오, 여기 빵 조각. 오케이. 반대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딱. 그럼 이제 물이 또 빠지겠지? 오, 이제 된 것 같은데. 어, 됐는데? 좋아, 됐어. 어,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야? 아, 오케이. 디디디디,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됐어. 가자. 와수구야? 오케이, 세이브, 세이브 찍었다. 또 저기를 가, 오, 빵조각 저기 있다. 그러면은 빵조각 먹으러. 여기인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이, 제발 타라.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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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음, 체크포인트를 먹지 말았어야 됐어. 그럼 안전하게 플레이했을 텐데. 제발 그냥 죽지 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여기 이제 세이브로 찍으면 오케이, 완벽해. 오케이. 가자, 일단은 가. 어, 이쪽으로 가야겠죠? 미로네, 이거. 일단 세이브 찍죠.
아, 여긴 빵 조각이 없나 보죠? 어, 빵 조각 저기 있네요. 빵 조각 저기 보이죠? 일단은 빵 조각 다시 찾으러 갑시다. 여길로 갑시다, 이번엔. 오이야! 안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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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열로. 후이야! 오, 뭐야? 물기! 오케이. 음, 여기로 오면은, 오, 여기 있네요. 오, 좋아. 빵 조각 야미. 좋아, 좋아. 너무 좋아.